안녕하십니까, 자급자족입니다. 오늘 조금 좀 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금요일까지인데 조금 좀 이제는 햇빛도 조금 쬐질 정도로 좀 날씨가 좀 맑았습니다. 오늘 할 것은 뭐냐면은 작년 11월 달에 했던 잔디밭에 있는 제초제, 여름용이 아니라 이제 겨울용 잎제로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치려고 합니다. 저희 잔디밭을 잠깐 구경하면은 뭐냐면은 지금 여기 나오는 이게 요런 녹색깔로 나오는, 초록색으로 나오는 이 풀은 지금 이게 잔디가 아닙니다. 지금 전부 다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게 토끼풀입니다. 예, 토끼풀. 그리고 여기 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보면 이제 질경이, 이런 것들이 지금 계속 있습니다. 잔디는 또 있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이런 상태가 된 것은 저희가 지금 뒤에서 내려오는 이제 물이 있거든요. 물이 제 이제 그 뒷뜰로 해가지고 앞으로 앞마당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원래 가장 좋은 거는 배수로가 밑으로 돼 있어 가지고 지하로 해서 나가는 게 가장 좋은데, 시골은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돈도 많이 들고 인건비도 많이 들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앞마당에 작년 11월 달에 제초제를 쳤는데, 작년에 그때 친 거는 뭐냐면은 제가 여기 가져 나왔거든요. 하나는 잔디로라고 하고요. 또 하나는 잔디로, 그 다음에 유칼론이라는 두 가지의 약품을 썼습니다. 요거는 제가 볼 때는 토끼풀이라든지 여기 써있는 대로 토끼풀 4월 달에서 6월 달, 9월 달, 11월 달 이렇게 치라고 했습니다. 요거는 이렇게 두 개니까 이건 액상입니다. 하나는 이거는 잎상이고요. 이건 액상, 그냥 물로 돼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흔들어 보시면 이게 물소리 나죠. 오늘은 이제 겨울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마운드를 치라고 합니다. 제가 어저께 이제 또 잊어버릴 것 같아서 농약방에 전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1월달 중순이나 또 1월부터 3월까지 해서 평수당 보면은 300평이 됐다면은 10kg를 쳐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30평이나 40평이거든요. 그러면 1kg니까 이거 2분의 1이나 아니면 좀 강하게 치시려면은 60평에 2kg. 지금 현재 요거는 현재 60평에 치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조금 적기가 1월부터 3월 달까지인데 그 농약방 선생님이 얘기하는 1월 중순에 치는 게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저희가 했던 것은 조금 늦는 감이 있지만은 아직까지 괜찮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치고 마무리를 할 생각입니다. 참고적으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다 쳐야 할 생각인데, 치면은 아마 효과가 좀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소리는 지금 고양이가 지금 영역 싸움을 해가지고 저희 집 뒤에 계속 아침에 저녁에 계속 갖다 발광을 합니다. 잠을 못 잘 정도에. 사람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데가 제가 지금 여기가 제일 많이 사용하거든요. 아무래도 여기 잔디밭에는 거의 들어갈 일이 없는데 이쪽에서는 좀 많이 사용합니다. 여기를 집중적으로 좀 뿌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게 아무래도 잘 육성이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이것도 지금 제초제거든요. 그래서 동물도 이런 것들은 풀어놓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다 쳤습니다. 여기 할 때는 만약에 농약을 치시려고 그러면은 정확하게 여기 사용 설명서가 있거든요. 이거는 잔디 발화 초기 생육에는 약해가 나므로 반드시 잔디 휴면기, 다시 말해서 잔디를 심은 바로 즉시는 하지 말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그걸 염두에 두시고 11월 달부터 시작해서 12월 말까지, 2월 말까지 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저희도 이거 지금 매년 사용하고 있는데 작년에는 못했어요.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서 못했더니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지금 이제 다 뿌렸는데 어떻게 이렇게 도일에도 막 뿌려져 있고요. 한 가지 꿀팁이 있다면은 이걸 뿌리실 때 계속적으로 저는 이제 손으로 뿌리다 보니까 구역을 나눠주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구역을 하게끔 자기가 칠 수 있는 범위를 딱 줄로 치든지 아니면 이렇게 나무 막대나 봉을 해가지고 자기가 얼마만큼 쳤는지 두 번 반복해서 치면은 너무 아깝잖아요, 약이. 그래서 요걸 이렇게 했습니다. 요거가 제가 좀 세밀하게 치다 보니까는 이 2kg를 가지고 마운드 다 쳤습니다. 근데 6월 달에 다시 한번 봐서 이제 얼마만큼 쌍떡무심을 다시 해서 여기 가장 큰 문제가 토끼풀입니다. 그 다음 질경이, 그 다음에 쑥인데 이거를 어떻게 얼마만큼 잘 잡을지 또 한번 그때 영상이 잘 나오면은 또 효과가 있으면은 한번 다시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